오늘 우리 지역 곳곳에서 열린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를 소개하는 동네한바퀴 정미옥입니다. 저는 지금 저소득 장애인들을 위한 행복보양축제가 열리고 있는 달구벌 종합복지관에 나와 있는데요. 여름 더위를 날려줄 보양식인 삼계탕이 한상 가득 차려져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분들이 직접 뼈를 발라주는 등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을 위해 여러 가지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직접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장애인들은 이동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름철에 이래 보양식을 드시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비록 한 끼 식사지만은 저희들 정성 들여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행사가 저희들 오 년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북 지역 의료진들이 처음으로 해외 의료 봉사활동에 나선다고 합니다. 경상북도의사회는 의료 혜택이 미흡한 캄보디아 주민들을 치료하고 보살펴주기 위해 의료봉사단을 구성하고 오늘 출정식을 가졌습니다. 의사와 치과의사, 한의사, 약사, 간호사 등으로 구성된 육십여 명의 봉사단원들은 육 일 동안 캄보디아에서 천이백여 명의 주민들을 치료할 예정입니다. 아이언맨이 아닌 아이디어맨이 떴습니다. 경상북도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이십여 명의 직원으로 구성된 오만 가지 아이디어맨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아이디어맨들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 수집된 정책 제안들이 시책화될 수 있도록 정책 매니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중구청은 동성로 상점과 상인회와 함께 테이크아웃 컵 줄이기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캠페인 참석자들은 구호 제창과 가두 행진, 방문 홍보 등을 통해 일회용 컵 줄이기의 중요성을 알렸습니다. 동네 한바퀴 정미옥입니다.